써니사이드 업을 딱 해봤는데 파판 창에 친구 신청이 와 있는 거야. 보니까 달노도 초코. 뭐 설마 달노도님이 나한테 보냈을 리가. 어떤 새끼가 나를 골탕 먹이려고 저번 영상이 공개된 이후로 부캐를 파가지고 나한테 지랄을 하는 거야. 야, 장난치는 놈 누구야 나와 이랬거든 디코로. 근데 성당님이 갑자기 하재님 왜 이제 왔어요? 아까 달노도님이 찾으셨는데 달노도라는 닉네임을 누가 먹었을 리가 없어. 왜냐면 본인이 쓰는 닉네임이잖아. 그런 건 맨 처음. 그래서 아? 에? 설마 어 설마 설마 이러고 있었는데 다들 하재님 왜 이제 왔냐고. 에? 왜 이제 왔냐고 막 뭐라는 거야. 그 순간 깨달았지. 나는 내가 뭐 내가 뭔 써니사이드 업을 했겠다. 요리를 처하러 가가지고 내가 그래서 인사도 못 드렸다. 내가 내가 인사도 못 드렸다. 진짜 씨, 날 껌종이야. 아, 용기사는 일부러 저러는. 그래서 오늘 굉장히 즐거운 날이면서 슬픈 날이에요. 누구든 내 심기를 건드리면 소시지 자우어 크라우트로 패버리겠어.
머드에게 줄 근딜 카드를 다 너에게 줄게.
당연하지. 모두는 나보다 약한데.
아, 그래?
나 꿈이 생겼어. 뭔데? 머두라는 닌자를 죽일 거야. 왜? 머두라는 닌자는 스탠스 끄고 있는 전사보다 딜이 약해서 어글도 못 털고 동서남북이 어딘지도 몰라서 자꾸 날아간대. 문제 있는데? 그치? 엄마, 난 그런 문제 있는 사람은 되기 싫어. 그러면 그 자식을 죽여서 문제의 근원을 없애자. 좋아, 엄마. 나 힘내서 머두를 죽일게. 아, 스탠스분 전사보다 약한 닌자다. 이거 힐 안 하던 흑마 아니야? 머두님 이번 룩 진짜 못생겼어요. 진짜. 아, 뭐 이렇게 생겼냐. 근데 머두님, 그 발 강화 소재 저 주면 안 돼요? 그 얼만데요? 구십에서 백만? 제가 다리만 십만에 살게요. 아니, 나는 필요하다고. 아, 왜 나 안 주는 거야? 아, 몰라, 안 해. 아, 아 망했네.
아, 망했네.
아, 몰라. 아, 몰라. 아씨. 아, 잘 안 해. 전투입장 해야지. 에헤헤. 안 들어가는 척했지만 들어가 버리기. 넌 나의 비올레타. 날 지켜줘. 모든 게 다 너의 미소가 밝게 빛이 났잖아.
갑자기.
넌 나의 비올레타. 넌 나의 뇌물비타. 어, 이거 이런 말 하면 안 돼.
어.
머두님도 저랑 스터디 하실래요? 그러니까 파판 딜 잘하는 법 스터디. 아, 저는 할 필요 없는데 님이 필요해가지고.
왜 말을 그렇게 해?
아, 그럼 어떻게 하냐고. 에? 아, 말을 어떻게, 내 잘못이야? 아니, 저 양반이 딜을 못하는 게 내 잘못이냐고. 예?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요. 아, 네, 미안해. 어? 미안하다. 에? 내가 사과하잖아요. 예? 허, 참네. 예? 허, 참. 예? <laughs> 사과 고수. 행복이란 뭘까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일상에 존재하는 작은 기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머두가 발 보강제를 준다던가 그런 게 우리네 인생에 진짜 필요한, 취할 수 있는 가까운 행복이 아닐까요? 발 보강제 좀 주세요. 지발 발 보강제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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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죄송, 죄송해요.
어?
헐.
지금 아니?
그럴 수 있죠.
저가 무슨 짓을, 죄송합니다.
증례가 아니면 아싸리 지금 한번 같이 가자고 해봐요.
헐, 나 이제 노래 그만 불러야겠다.
달노도님.
하제님이 진짜로 말을 가려서 하는 걸 볼 수 있는 건가?
와!
아, 안 그럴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나 오늘 이상한 거 올린 거 없지?
들어가지고 싶은데.
잠깐만, 나 오늘 이상한 거 올린 거 없지?
진해제가 끝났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 닉네임부터 좀 이상해.
아, 으아, 잠깐만, 디코 새로 파자.
아, 그래요.
세요?
안녕하세요.
헐, 달노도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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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프사가 아직도 김치찌개야. 바꿔야겠어.
<laughs>
아, 기공사를 하시다니 뭘 좀 아시네.
<laughs> 아 원래 음유시인 시인이었는데 아이 딜이 너무 안 나와.
역시. 아, 역시 음유가 근본이죠, 역시.
아, 음유시인 그래도 굉장한 직업이죠. 아, 음유시인 아주 멋진 직업입니다.
<laughs> 아 근데 돌잡이 직업이긴 해라 이 해서 약간 미운정 고운정 다 들었죠.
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실로 그렇습니다.
<laughs>
첫 직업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저 하진님 이러는 거 처음 봐요.
아, 조용히 하세요, 여러분들. 조용히 하세요. 아, 달노도님 레벨이 십이. 그러면 shard가 부족하겠구나. 제가 책임지고 shard를 다 매겨드리겠습니다.
노도님 지금 저기 위쪽에 돌발 떴으니까 저거 한번 하러 가실래요?
어 아 저 잠 잠시 저 지금 잠깐 카톡이 와 가지고 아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네. 죄송합니다.
척추님 처신 잘하세요. 네. 모두님, 제가 가식적이라고요? 가식적인 건 님이에요. 네? 세상 사람들이 님의 실체를 알게 되는 순간 님 채널은 터져요.
머드님 지금 혼자서 하러 가신다.
<laughs> 갑자기 뭔 소리야?
아 저 사실 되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저 개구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제가 파판 계정이 따로 있는데 거기 계정 이름이 개구리 협회장이에요.
음.
오.
<laughs> 와우.
우와, 개구리.
뭘 좀 아시는 분이시네. 네, 저희도 개구리를 좋아해요. 저 개구리는 별로 안 좋아하고요.
이러니까 되게 친구 많은 것 같다.
치, 친구요?
헐.
하재님 죄송해요. 하재님이 전에도 달노도님 노래 들어봤느냐 하면서 이렇게 언급한 적 있었거든요.
제가 안 그래도 그 이렇게 유튜브를 딱 들어갔는데 제가 모두님 입으로 빨려 들어가는 썸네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 가지고 '어 뭐 뭐지?' 예 했는데 컨셉에 그냥 '이런 내용의 그건가 보다.' 했는데 갑자기 중간에 하재님이 "달노도님 아심?" 이래 가지고 어 <laughs> 저 진짜 진짜 깜짝 놀라 가지고 지인들이랑 그때 디코하고 있었는데 소리 질러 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그랬
이 귀하신 분을 깜짝 놀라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참 진짜 개탄스럽습니다.
달로도님 다.
아니에요.
버, 버주님이요?
쭈
버쭈님. 네, 버쭈님.
네 맞아요. 저 그분 그 드립 되게 좋아해요. 나중에 스트리퍼 하신
음.
아, 그 스트리퍼 하시는 분.
아 진짜 너무 아 너무
맞아요.
그거 채팅 보시면은 법주님이 그 말 하자마자 지금 방송 중이라고 개구리맨님이 다급하게 채팅 치는데.
웃겨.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 가지고.
어, 저기 돌, 돌발 또 떴다.
아, 우리 하느님이 저거 하시면은 탱커 없구나. 알겠습니다.
네, 뭐가요? 탱커 필요해요? 아, 당연히 필요하다면 가야죠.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여, 여기서 알아서 해결할게요.
알겠습니다. 자꾸 마음만 앞서네요.
아, 아닌가?
아유, 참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아니, 노도님이랑 같이 살 기회를 내가
<laughs>
아 진짜로 왜 저래.
놓쳤 뺏었나?
아니 그 아니 근데 막 진짜 진짜 부담 가지실 필요 없는 게 저도 평소에 그 파판할 때 항상 지인들이랑 디코하면서 막 하고 해 가지고.
맞습니다. 실로 그렇습니다.
뭐가요?
그렇지만 한껏 긴장한 목소리.
나, 나 긴장 안 했어.
<laughs>
<laughs> 전혀.
알았어. 그래, 그래.
아 온몸에 온몸에 땀구멍 열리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기쁜 하재님 처음 봐요.
아 나 리플렉트 있구나. 아 깜짝이야.
아, 없어도 제가 걸어드릴게요. 구십 개 있어요.
저도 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책임지고 거세요.
<laughs>
정말 서버 틱 때문에 안 들어가면 다음 붉은 혜성은 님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마주석이, 아, 주지 마세요. 아이고.
<laughs>
<laughs>
이미 도로는 늦었습니다.
아니. 긴장해 주세요. 너무 모두님 제발 주세요.
에이, 전사 줘야죠.
아, 모두 저 사람이요? 저 사람은 딜을 너무 못해서 안 돼요.
<laughs>
<laughs>
일 초.
안 돼.
야, 죽여, 죽여.
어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죽여, 죽여.
그, 그 클리어해, 클리어해.
<laughs>
그거, 그거를 검열한다고?
와, 말 사리는
아니 너무, 너무 필요 이상으로 검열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저, 네, 저 평소에도 이래요. 네.
아, 역시 달로도님 에스프디 너무 잘 차요.
아 아 근데 아 하재님이 메인탱이 아니었구나. 다행.
네네, 저 비열한 놈이라서 항상 스탠스 끄고 다녀요.
<laughs>
<laughs> <laughs>
하재님, 하재님 검열하고 있는 거 맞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야호.
와, 나도,
하재님, 저는 달노도님한테 부활을 받아봤어요.
이게 뭔 소리야?
아, 난 왜 잘하지? 나는 왜 잘해가지고 부활을 못 받은 걸까?
아쉬운 거랑 자기 어필을 동시에 하고 있네.
아,
저 가브리엘은 성공한 사람 봤는데 라이엇은 성공한 사람 못 봤어요.
바로 여기 있는 퍼브님.
예, 저희 완전 고인물 퍼브님이,
네?
대박.
네?
예,
라이언, 라이언 잡기 성공.
나 완전 고인물이야?
글자.
네,
음.
삼 글자에 절테마 모든 직군으로 다 깨보신.
퍼브님이 완전 고인물. 파판에 더 이상 할 게 없어가지고 잘 안 하는.
돌겠네.
네.
네, 여러분 평소에 이렇게 약간 조용하신 편인가요?
어, 기준이 굉장히 관대하시네요.
지금 다 사리고 있어서 그래요.
이 구역에 있는 거 갈까요?
아, 아니야. 나 십 분짜리랑 똑같아.
나 달노도님이랑 언약 초코보 탔다.
아, 나는 왜 차드까지 가고 있어가지고 저걸 못하지?
아 네. 진짜 약간 슬퍼요. 제 언약 언약도가 있는데 바빠서 못 돌아오고 있어서.
언약자도 못하는 달노도님의 언약 초코보 내가 탔다.
<laughs>
와, 나는 내가 오늘
와.
어 안되겠다.
선의사이드 엄마는 안 해먹었다.
내가 계속 얘기했던 거지만 개구리 진짜 좋아해요.
사조고.
그래서 머드님 처음 나왔을 때 그
오. 라이언
어, 개구리.
개구리맨 타이틀 걸고 계셔 가지고 저 진짜 완전 이름부터 호감이었어요.
봐, 이거 봐. 모두님 제가 말했죠. 님은, 아니, 그니까, 님, 그냥, 님은 컨셉이 그냥 시장에서 먹고 들어가는 컨셉이에요.
<laughs>
퍼브님 왜 웃으시죠?
링크실에서 개드립 봐가지고.
어?
뭔데요? 저도 알려주세요.
얘는
같이 웃자. 아이템이 화날 때 하는 말은? 몰라요. 블루소드? 아, 아닌가?
뭔 소리?
불로소득.
<laughs> 죄송해요.
<laughs>
<laughs>
아이템
아 제가 긴장해서. <laughs>
모두가, 모두가 긴장해 있는 이 자리.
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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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인 팟이 아닌 진짜 완전 다 그것도 이제 유튜브에서 보던 분들이랑 통화해 가지고 저 긴장해서.
나?
약간 문장만 들으면은 여기 다 유튜브 <laughs> 모임인 것처럼.
<laughs> 다 하나씩 채널이 있는 거지.
전부 다 유튜버야. <laughs>
열심히 보셨다는 티가 나는, 원래 이런 거는 유튜버끼리 품앗이 하는 거지.
아 아.
야, 그냥 백 퍼센트 헛소리 하지 말고 백 퍼센트.
아니에요.
모두 유튜버였어?
어, 어,
아,
오.
아, 모두 일부러 저러나.
오 멱살
아,
아, 모두 일부러
잡기.
모두는 일부러 저러나.
저러나.
어쩔 수 없어. 원래 이렇게 모르는 사람끼리 맞을 때는 중간에 같이 아는 사람이 항상 화제의 대상이 돼.
아, 아니, 이게 그게 아니라 용기사는 일부러 저러나. 그것 때문에 아까부터 저희가 머드님 놀리고 있었어요.
맞아.
<laughs>
이게 맞나? 맞네.
이거 맞겠다.
온도 차이 너무 심하다고요? 근데 저희가 평소에 잘해드리잖아요.
그 너무 그거 막 그거 안 차리셔도 괜찮아요.
아, 아닙니다. 저희는 평소에도 이렇습니다. 괜찮습니다.
뭐지?
그,
내가 여태까지 본 건 머두님 채널이 아니었나. 아 패트리어드.
뛰어도.
패두리어도,
해두려도.
아
패두리어두죠.
머드님한테,
페도리어두. 저 알아요.
그렇죠?
머드님
여기서 그 그렇게 이제 그렇게 비웃으셨잖아요.
네네, 피하고. 아, 적당히 못해야지.
아니 우리 머두님이 좀 맞으실 수도 있지.
그건 맞는 말입니다. 정확히 맞는 말이고요.
아픈 아픈 기억.
네.
으 우리 머두님.
뭔가 이상한데?
좋겠다. 우리 머드님이네.
아, 다들 즐겁게 노는데 나 혼자 빤스만 입고 여기서 reflect 쓰고 있네. 그러면 이번 거만 소리 넣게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네. 우리 하재님이랑 같이 하는 게 좋아요.
바로 이거라고.
<laughs>
가자.
와.
가자.
어, 자, 자, 잠깐만 얘들아, 지금 전투 시작해버리면 나 패, 팬티만 입고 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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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돼.
아재님 체력이 왜 그래요?
아직 겨울 안 끝났어.
저 팬, 팬티만 입고 있어요. 어, 광전사에다가 팬티 입고 있거든요. 그,
아.
아, 하재한테 카드 줬는데 망했네.
아, 지금 못 입어요?
무슨 집 돌아와요?
얘들아, 내 엉덩이 너무 그렇게 보, 보지 마.
오! 야, 저 뭐.
이거 광딜 나오면 나 없어져.
<laughs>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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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있는 거
음.
어어
다 켜, 있는 거 다 켜. 일 대 일 켜, 일 대 일, 대 일 켜.
오. 오.
아니, 왜 혼자서 절을 하고 있는 거야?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게.
팬티맨 없어질 뻔했어요.
<gasps> 죽었다 저 사람.
우리.
어, 나는 팬티만 입고 있는데도 안 죽었는데 어떻게 죽었지?
저거를 이제 그대로 우리 머드님이 당하신 거구나.
큰일 날 뻔했네. 어, 잠깐만, 있는 거 다 켜야 되는데?
신축 돌아왔어.
어 어어어 아
아이씨, 머두.
건축.
어, 노도님 거기 있으면 안 돼!
아니, 머두님, 달로도님이 저렇게 위험한 상황이었으면, 에?
저 하재님한테 건축 드리려다가 죽은 건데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로다가 개탄스럽게도
<laughs> 와 하재님 목이 멋있네요.
그냥 뜯어다가 드릴게요. 안 되겠다.
예? 예?
저 광전사예요. 힐업 빡시게 해주세요.
네.
네.
우와!
저기요. 저, 저기요. 힐업 빡세게 할 것도 없는데?
아 안 쳐 뭐야.
어, 뭐, 뭐가 찍혔어?
어, 뭐야? 왜 나야? 아, 잠깐만, 왜 나야? 어, 저, 어, 잠깐만, 살려주세요. 너무 딜을 잘해도 문제야.
광전사 키고 양심 없어.
이거,
<laughs>
<laughs> 머드님 제가 잼 제가 고전이지만 잼 그 저의 입을 주목해 주세요.
이런.
뭐 하는지 알 것 같아.
어, 그.
엄마. <laughs> 아빠. 약간 자매품으로 약간 저의 막 그거 해요.
아,
핫.
빠.
내가 선두에서 업을 다 잡아가야지.
선두?
두,
선두?
두? 선두?
두,
두?
<laughs> 저는 저도 닉네임으로 그 제가 좀 쓱낼 때마다 지인들이 "아 질풍노도의 시기네." 이래 가지고 아. 제가 저도 그런 기억이 있죠. 아 맞아요.
때립시다.
이거 노동하니까 저 노 노 노도여 가지고 저 맨날 마감할 때마다 노동한다고 막 제 별명이 달노동이었어요.
달노동요라고 하나 내셔도 괜찮겠다.
<laughs> 오.
아예
오, 아이디어 괜찮은데?
아이디어 채용.
이거 굉장히 이전처럼 꿀 빨겠다고 하는 말이 아니라
<laughs>
아.
진짜 아이디어 괜찮은데?
밤에 듣기 좋은 걸로.
오, 진짜.
<laughs> 파판 노래를 지금 계속 계획은 되게 많은데 빨리 해야 되는데.
너도 잘 싸우네.
잘 <laughs> 잘두.
잘 싸두는 뭐야.
이제 본인이 즐겨. 우리가 안 놀려도 자기가 알아서 좋은 법칙 잘해.
아 근데 저 궁금한데 그 하진님은 제가 파판 노래 올리고 나서 아신 거예요? 아니면 그전부터 알고 계셨던
그 전에 그 처음 들은 게 파판 노래 중에 그 시바 테마 있잖아요.
아. 아 그걸로 처음 들으셨구나.
네네. 네, 그걸로 처음 들었어요. 들은 거는 그걸로 처음 듣고 노래 되게 많잖아요. 일본 노래도 다른 거 많아서 그걸로 좀 들었죠.
아 예. 아 다른 노래도 들으셨구나.
좋아하는 보카
보카델라 베리타요?
아, 맞아요. 그거 최근에
아. 아 보카로 노래 좋아하세요?
아니 저 그런 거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어머니 저 성공했어요.
아. <laughs>
여기 지금 성덕 엄청 많은 것 같아.
아 어떡해. 네. 진짜 저도 파판은 저에게 유달리 정말 특별한 게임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완전 잊지 못할 게임이긴 하죠.
파판 안 접게 정말 다행이다. 항상 부대 채팅에 님들 이딴 게임 왜 함? 막 이러면서.
<laughs> 저도 이거 이제 게임 그냥 그전까지 그냥 오버워치랑 에프피에스만 하다가 녹음하는 친구가 "파판 할래?"
음.
이래 가지고 하다가 헤어나올 수 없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노래를 너무 좋아해 가지고
맞아요. 그 소켄 그쪽 사람들이 참 잘 만들어가지고.
네.
아니?
어 지금 혹시 그 혹시 그 녹화 중이세요?
언제나 켜놓으시는 편이긴 해요.
아 그래요? 아.
저희도 가끔씩 모를 때 이미 박제되어 있더라고.
<laughs>
저도 근데 그 되게 긴 영상 있잖아요.
예.
음.
제가 스트리머분들 언급했던 영상.
음.
그거 전혀 녹화될지 모르고 그냥 계속 말을 했는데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말했잖아.
아.
소스 주려는 게 아니고 내가 사업 얘기를 하자고 불렀잖아.
저 근데 진짜 그 유튜브 파판을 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파판 콘텐츠 주로 하시는 유튜버 분들이랑 뭔가 네 교류를 하고 싶었어요. 아.
머드님 그렇대요.
네.
시주.
<laughs>
아까 머두님 일 소수 아니. 광대에 없어진 거.
<laughs>
이, 이는 소수지, 그래요.
저거 하려면 구문학습지 다시 풀고 와야 돼.
일 소수 아니지 않음?
아니죠.
아님, 일 소수 아니에요. 이가 소수예요.
그쵸?
네. 이, 사, 뭐, 그,
정의 자체가 일과 자기 자신으로 이루어지는 수라서 일은 소수가 안 돼요.
이 게임을 하려면 의무교육을 마쳐야 합니다.
<laughs> 이렇게.
<laughs> 학력계. 아 저는 이거 처음 처음 아예 봤었을 때 가슴 빔 쏘길래 '배만 피하면 되겠지.' 했는데 갑자기 불이 나오는 거예요.
아, 아, 맞아. 얘 불방구. 나이스.
냐.
우후.
오.
어, 왜 이렇게 안 아파?
어?
날개가 몇 개 켜진 거야, 이거?
야, 이거 유튜버 두 명 있다고 너무 잘 켜는 거 아니야?
이 사람들 갑자기 기믹 처리하는 정성이 좀 달라졌는데?
평소에는 이렇게 좀 켜봐. 그니까 클래스가 달라져.
당황스럽거든요, 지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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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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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잠깐만. 안돼. 아 저는 이번 건 진짜 알았었거든요.
지금
근데 아 이거 reflect 뭐 안 통하죠?
어, 해봐야지.
네네네.
아, 안 통해요?
네, 안 통해요.
아 해 보셨구나. <laughs>
네.
소각이다. 내단 책략.
기믹을 너무 잘 처리하는 거 아니야? 평소에 정상이 아니야.
저 하나
어, 앞쪽에서 어글 다 끌어준다. 이제 빨리 갑시다.
얘, 얘, 얘들아, 얘들아, 나도 같이, 같이 가면 안 될까?
어 어 어 지금이야.
아, 붉- 붉은 인성 타고 갈게.
<laughs>
어딨어, 어딨어? 하재님 어딨어?
하늘 저 뒤에 계셔.
저 타고 계신 게 뭐예요? 아.
아, 진짜 초코보여.
저 멀리서 봤을 때 저 루비 웨 웨폰인 줄 알았어. 와 역시 절글자는 루비 웨폰을 타고 다니는구나.
아크바바.
어, 아크바바 가야 하는데.
아니요. 아. <laughs> 아 저 그거 알아요. 전투 불능이라 참여가 안 되는 팀원이 있다?
죽음의 원. 이런 거 밟으라고.
<laughs> 어 저예요. 오라.
<laughs> 외생기 들어가는 거 봐.
오.
보스
으악 까가가가. 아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 오 오. 어.
어? 성당이 확 가셔야겠는데?
아, 진짜.
그죠? 진짜 잘하시네.
대처 진짜 빠른데.
요시다가 극도서관을 만들어주면.
도서관.